안녕하세요, 강남바둑입니다. 지금 이 모양을 보면은 흑돌 석점이 잡혀있는 이런 모양인데요. 하지만 여기에서 아주 멋지게 흑은 이 수상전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. 일단 백 모양이 이렇게 좀 약해 보이니까 뭐 이 흑은 이런 식으로 이제 찌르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이거 그냥 백이 이렇게 틀어 막아버리면요, 단수 치면은 있고요. 젖히더라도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흑돌들이 잡히게 되죠. 또 이걸 흑이 먹여치는 거는 백이 따내고요. 단수 치면 있고 빠지면 이렇게 둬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찌르는 건 안 돼요. 또 뭐 백이 이렇게 이어주기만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모양에서 보통, 보통 이제 딱 급소 같아 보이는 것, 예, 그것은 바로 여기를 이렇게 끼우는 자리인데, 요거는 이제 딱 문제를 좀 보신 분들은 감이, 여기 감이 오시죠. 어, 이 자리가 급소 아니야, 아니냐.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은 아래로 빠지고, 또 백이 이렇게 잡으면은 뒤에서 단수 치고요. 따낼 때 계속해서 수를 줄이면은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또 백이 요걸 따내도요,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아래쪽에서 백이 단수 치는 거는 흑이 올라와서요, 맛보기로 잡히게 됩니다. 예, 여기 반대쪽을 이어도 이렇게 이어서 전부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요. 하지만 여기에서 백이 요 흑돌 한 점을 무시를 하고 뒤를 잇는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흑이 넘어갈 때 뒤에서 단수 치고요. 이으면 단수 치고, 또 이 흑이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치면 흑돌들이 전부 다, 예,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 끼우는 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를 이어버리면은 흑 석점은 잡히게 돼요. 자, 하지만 이 장면에서 예, 흑에게는 아주 멋진 이런 수가 있는데, 이 수순이 또 아주 중요합니다. 수순을 바꾸면 안 돼요. 자, 어떻게 두느냐. 이곳을 이렇게 하나 젖혀서 물어보는 겁니다. 어떻게 받을래? 만약에 백이 단수를 치면은 요걸 잇는 게 아니에요. 요렇게 단수 치고요. 따내면 단수 쳐서 요 중앙 백돌 석점을 잡으려는 거죠. 그리고 흑이 이렇게, 아니 백이 틀어 막으면요, 뒤에서 단수 치고요. 따내면 또 따내서 흑이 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흑이 요걸 젖힐 때 백은 요 단수가 아니라 요렇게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. 뭐 아까처럼 또 뭐 있는 거는 지금은 끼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가서요. 흑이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쪽에서 이렇게 젖혀버립니다. 그냥 찌르는 거는 뒤에서 메우고요. 젖히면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요 흑돌들이 잡히게 되죠. 그래서 흑이 이거를 이렇게 젖히고요. 백이 단수 칠 때 요 자충을 만들어 놓고 끼운, 찌르는 것입니다. 뭐 이렇게 둬도 되고요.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. 따내면은 따내서 요 중앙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흑이 이걸 젖히고요. 요렇게 이제 젖혀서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 이 수순은 아주 중요한데요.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오늘 문제 아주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